네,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살펴본 신앙문답 30에서 48항은 우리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시다 하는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이론적인 진리가 아니라 하나의 역사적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49에서 87항은 이 역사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또 설명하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고 또 그가 어떻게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지를 하나하나 설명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항은 사도 요한의 가르침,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을 설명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셨습니다. 성육신 안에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주권을 나타내셨습니다. 이 사건은 세 개의 특별한 계기들을 포함합니다. 하나님 아들의 성육신 질문 49에서 54, 그의 낮아지심 질문 55에서 72, 그리고 그의 높아지심 질문 73에서 87. 이 각각의 계기들은 특별한 중요성을 갖고 있지만 서로 다른 것들과 관련되어서 서로 해명하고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선 성육신의 교리입니다. 질문 49에서 54항입니다. 49항, 그 다음으로는 무슨 뜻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구주가 되기 위하여 아버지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방식을, 즉 우리의 육신을 취하시고 여기서 암송되는 것처럼 그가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일을 성취하신 방식을 보여준다. 50항, 성령으로 잉태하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셨다는 이 두 가지 말은 무슨 뜻인가? 그것은 그가 예언된 대로 다윗의 후손이 되기 위하여 처녀 마리아의 태내에서 그녀의 고유한 실체로서 형태를 입으셨다는 것과, 그렇지만 그것은 인간이 관여하지 않고 성령의 기적적인 역사에 의하여 되었다는 것을 말한다. 51항, 그렇다면 그는 우리의 고유한 육신을 취하실 필요가 있었나? 그렇다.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에게 반항하여 범죄한 불순종을 인간의 본성 안에서 보상해야만 했기 때문이다. 다른 방식으로 그는 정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해를 이룰 우리의 중보자가 될 수 없었다. 52항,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는 구주의 임무를 이루기 위하여 마치 우리 자신과 같은 인간이 되지 않으면 아니 되었다는 말인가? 그렇다. 우리 자신에게 부족한 모든 것을 그분 안에서 다시 찾아야 했기 때문이다. 그 밖에 다른 방법은 없다.
53항. 그러나 왜 이 일이 성령에 의하여 이루어지고 자연의 질서대로 인간의 일에는 전혀 의존하지 않았나? 왜냐하면 인간의 씨는 그 자체가 더럽혀져 있기 때문이다. 우리의 주를 모든 부패로부터 보호하고 거룩함으로 그를 채우기 위하여 성령의 능력이 이 수태에 개입하는 것이 필요했다. 54항. 이로써 다음과 같은 것이 밝혀졌다. 즉, 다른 사람들을 거룩하게 한 사람은 아무런 오점이 없다는 것이다. 또 인류의 보편적인 타락에 오염되지 않도록 모태로부터 본래적인 순수성을 지닌 채 하나님께 봉헌되었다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다. 여기서 두 가지 사실을 우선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육신의 신비와 동정녀 탄생의 기적이 그것입니다. 성육신의 신비는 하나님의 말씀, 즉 로고스와 나사렛 사람 예수의 인간성의 일치, 하나됨의 신비를 나타냅니다. 동정녀 탄생의 기적은 그 신비를 나타내는 표징입니다. 만약 성육신이 육신이 되시며 우리의 인간성 안에서 하나님의 참된 본성을 계시하시는 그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신비로운 행동의 현실이라면 동정녀 탄생은 그 신비를 나타내는 기적입니다. 성육신이 신비의 실질적인 내용이라면 동정녀 탄생은 성육신의 형식과 표징입니다. 그러니까 동정녀 탄생은 마리아에게서 일어난 그 놀라운 일을 가리키며 마치 그리스도의 부활에 있어서 빈 무덤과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표현들은 서로 밀접하게 관계되지만 그러나 전혀 별개의 사실들입니다. 여기서는 두 차례에 걸쳐서 이 이중적인 형식을 지닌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는 저 짧은 진술에 함축되어 있는 성경적이고 신학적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사람 예수 안에서 인간이 되셨다고 할 때 과연 이것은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어떤 의미에서 예수는 하나님인 동시에 인간이었을까요? 어떻게 하여 한 생명이 완전히 인간적인 동시에 완전히 신적인 것이 될 수 있습니까? 고대교회는 이런 물음들과 함께 사변적인 개념의 균형을 위해서가 아니라 중대한 구원의 관심에서 한편으로 예수의 신성만을 주장하거나 또 반대로 예수의 인성만을 주장하는 자들과 어렵고 지겨운 또 지루한 그러나 구원의 삶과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매우 중요한 싸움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451년 칼케돈에서 Vere Deus vere homo, 참 하나님과 참 인간이 그리스도의 두 본성 안에서 혼합 없이, 변화 없이, 분리 없이, 분할 없이 함께 하신다는 칼케돈의 형식을 낳게 되었습니다. 바르트에 의하면 2000년 교회 모든 역사에서 이 칼케돈의 그리스도론만큼 완벽한 그리스도론은 없었습니다. 이것은 성육신 사건에 내포된 구원의 비밀을 모색하면서 그 의미를 바르게 고수하려 한 고대교회의 치열한 노력의 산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칼케돈의 형식은 좀 애매하고 추상적이고 사변적이고 그래서 신앙의 경험과는 다소 거리가 먼 그런 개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신경은 같은 본질적인 주제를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그런 개념으로 진술하지 않고, 즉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라는 표현으로 그 역사와 사건을 두드러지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선 성육신의 신비를 성령의 잉태, 성령에 의한 잉태 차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라는 표현은 나사렛 예수가 완전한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신약 성경의 증언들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고백하고 확신하는 그런 진술이고, 하나님 자신이 이 나사렛 사람 예수 안에서 인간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사건, 이 성육신은 사람들이 알고 이해할 수 있도록 모두에게 열려진 사건은 아닙니다. 성육신은 말하자면 계시의 신비입니다. 그것은 그 곁에 엄밀한 의미에서 다른 어떤 것이 있을 수 없는 그리스도교회의 위대한 신비와 성례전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육신의 기초는 오직 하나님 자신 안에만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되시어 그렇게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된 인간을 그 자신과 화해시키려는 하나님의 영원하고 은혜로우신 목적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인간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하나님과 참 인간으로 존재하는지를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성육신은 이렇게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고 단지 우리에게 자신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성령에 의해서만 알려지고 드러나는 사건입니다.
개혁자 칼뱅은 성령에 의한 잉태는 인간이 하나님에 대적하여 불순종한 그 범죄한 불순종을 속죄하기 위하여 필수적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인간의 불순종을 속죄할 수 있고 하나님만이 인간을 하나님과 결합하실 수 있으며 하나님만이 우리가 잃어버린 것을 그분 안에서 회복시켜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르트는 성령으로 잉태하사라고 하는 사도신경의 진술이 하나님께서 죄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신 은혜로운 구속의 역사, 곧 세상 모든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효능을 보증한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님의 은혜는 죄된 인류를 구원하시기에 충분할 만큼 그렇게 강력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만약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위해 행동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만 또 인간 세계의 힘들에게만 내맡겨진 채 아직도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고 또 아무 소망 없이 하나님 없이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또한 바르트에 의하면 이 성령으로 잉태하사라는 진술은 하나님의 계시의 효능을 보증하기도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계시는 하나님에게 낯선 어떤 피조물이 아닌 어떤 피조물이 하나님을 중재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시의 효능을 보증한다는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계시하는 것은 그래서 다름 아닌 하나님 자신입니다. 따라서 성령으로 잉태하사라는 표현은 다른 어떤 것이나 다른 어떤 존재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재할 수 있다는 것을 전적으로 배제합니다. 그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서 단지 계약을 고지할 뿐만 아니라 그가 바로 계약 그 자체라고 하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잉태하사라는 진술은 하나님과 피조물 사이에 있을 수 있는 모든 혼동을 방지하고 나사렛 사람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인간은 칼케돈 형식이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혼동, 혼합되지 않고 그 둘 사이에 완전한 일치와 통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단순히 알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성육신의 신비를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라고 하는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라는 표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이 되신 것은 하나님 자신이시다라고 하는 걸 말한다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실존이 이 사람, 나사렛 사람 예수 안에서가 아니라면 그 밖에 다른 곳에서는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라는 표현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의 효능을 보증한다면, 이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라는 표현은 우리를 위한 이 은혜의 현실을 보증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이루고 하나님의 구속이 우리의 고유한 인격 안에서 현실적으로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속이 우리의 고유한 인격 안에서 성취되었다는 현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혼동이 없다는 것을 말해야 했다면, 이제 지금은 칼케돈의 형식이 말하는 대로 그의 안에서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어떠한 분리, 분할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는 하나님과 인간의 교제, 곧 인간과 교제하기 위하여 자신을 낮추시고 인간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진실한 하나님과 또 이 하나님과의 교제로 높이 올려진 진실한 인간의 하나됨과 통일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라는 사도신경의 이 부분은 단순히 신약성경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따라서 말할 뿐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을 보면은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와 서신들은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계셨고 그리스도는 한 인간이셨고 우리는 예수 안에서 아닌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을 찾을 수 없다, 찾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과 다른 어떤 것을 말하지 않는 겁니다. 고대교회의 신조와 교우들은 다만 성경이 말하는 저 사실을 뒤따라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